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36절 말씀부터 38절까지. 누가복음 6장 36절부터 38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함께 읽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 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선택하신 후에 20절 이후에 제자들을 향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6장 마지막까지 말씀이 쭉 이어지고 있는데, 특별히 27절 이후에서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이웃을 대하는 기본 내용입니다. 원수도 사랑하라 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는 그러기 위하여 이웃에 대해서 자비로운 자가 되라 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36절에 보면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하나님 아버지는 자비로우신 자, 자비로우신 분이시죠. 그래서 그의 아들 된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녀답게 하나님을 따라서 자비로운 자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어느 정도로 자비로우신 분이십니까? 그 하나님을 경험해야겠죠. 하나님이 어떤 자비로우신 분이신지를 알아야겠죠. 그래야 그 하나님을 따라 자비로운 자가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모르는 자에게도 자비로우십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에게도 자비로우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따라 누구에게 자비로운 자가 될 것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나에게 자비롭게 대해주는 사람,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 자비롭게 또 사랑하고 그렇게 하는 것도 사실 힘겨워합니다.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에게도 그 사랑하는 자세로 대하는 것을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나에게 자비롭게 대해주는 사람에게도 그 자비를 가지고 받은 바 그 자비로운 모습을 가지고 자비롭게 대해주는 것조차도 쉽지가 않은 존재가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하나님을 닮아 자비로운 자가 되어야 하는데 심지어 은혜를 모르는 그런 사람에게도, 악한 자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자비롭게 대해 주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수 되었을 때, 그때 이미 우리에게 자비롭게 대해 주신 것이죠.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오셔서 내 심령 가운데 임하실 때에 우리는 결코 자비로운 자가 아니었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자였고 악한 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오셔서 자비로 대해 주신 것이죠. 죄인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죠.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자비롭게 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비로운 자가 되라. 하나님을 닮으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비로운 자가 되기 위해서 37절에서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비판하지 말라, 정죄하지 말라, 그리고 용서하라. 이 명령을 이어서 해주고 있습니다. 비판하지 말라. 우리가 얼마나 참 비판을 잘 합니까? 이 비판이라는 것은 판단한다라는 뜻입니다. 크리노, 판단이라는 의미. 그러니까 비판은 어디에서 오느냐 하면 그 사람에 대한 평가와 판단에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비판이 시기심에서 나오는 것을 자주 보게 됩니다. 사람에 대한 시기심이 그 사람에 대한 판단과 평가, 그 평가를 하게 되죠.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이 사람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고, 이 사람은 성격은 어떠하고, 뭐 이런 판단들은 우리가 자주 하는 것 아닙니까? 이러한 판단이 무엇이 문제가 되느냐 하면 정죄감을 가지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정죄감은 자기 자신의 의로움, 여기에서 오게 되는 것이죠. 비판하고 정죄하는 이유, 그것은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될 때가 많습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하다가 보니 또 그 말씀이 기준이 되고 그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삶의 기준이 많이 높아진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는 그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는 그 말씀을 자기 자신에게 말씀을 가지고 살라고 주신 것이죠. 판단하고 비판하는 그 이유는, 그리고 정죄하는 이유는 이 말씀을 자기 자신에게 주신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나 자신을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모든 말씀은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것이 되지 않으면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반드시 정죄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4장 11절 이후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나, 여기 판단이라는 것이 바로 비판이라는 똑같은 단어인데, 이 판단하는 자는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다. 율법을 판단하고 그 율법을 가지고 평가를 사람들에게 한다면 그것은 네가 율법을 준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율법의 재판관이다. 12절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누가 이 말씀 율법에 대한 재판관이 됩니까? 하나님만 재판관이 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분이 그 말씀을 주신 입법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주신 것이지 그것을 가지고 판단하고 평가하라고 주신 것은 아닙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면 그 이웃 사랑에 대해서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이웃을 사랑하고 있는지 돌아보고 그 말씀을 실천할 수 있어야 되죠. 그런데 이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너 이웃을 사랑하고 있느냐? 너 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느냐? 이렇게 그 기준을 자꾸 다른 사람에게 판단하는 것, 이게 지금 주님께서 비판하지 말라, 정죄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한다면 그 사람에게 말씀을 잘 알려줘야 되지 않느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말씀으로 잘 충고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사람들에게 정말 말씀을 가지고 충고하고 말씀을 가지고 그 사람에게 전해 주어야 될 시기는 정말 몇 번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거의 대부분은 그 말씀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높아진 말씀에 의한 판단 기준을 낮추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나에게 높게 적용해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항상 판단과 비판 그리고 정죄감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용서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다. 비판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정죄하지 말고 용서하라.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져야 될 이웃에 대한 태도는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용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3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다. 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너희도 받을 것이다. 판단과 정죄를 주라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주라는 것은 사랑을 주라는 것이다. 판단과 평가, 정죄를 주면 그 판단과 평가, 정죄를 너희도 받을 것이다. 그러면 그 판단과 정죄는 무엇에 의한 기준입니까? 말씀에 의한 기준이죠. 구약시대엔 율법에 의한 기준이죠. 그대로 평가, 판단을 받을 때에 거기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있을까요? 있지 못합니다. 솔직히 내가 평가하고 판단하는 그 기준을 나 자신에게 적용하면 우리는 정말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용서하라, 그리고 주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렇게 할 때에 용서하고 주는 그것으로 평가되어지고 판단되어지는 모습. 너희에게 도로 줄 것이고 후히 되어 흔들어 넘치도록 너희에게 안겨준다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다. 여러분, 모든 것은 그냥 끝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남습니다. 우리가 하는 행동 그대로 남습니다. 시간이 지났으니까 없어지는 것 아닙니다. 왜 시간이 지나도 남아 있습니까? 우리는 이 시간을 역행할 수도 없고 지나가면 없어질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관계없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넘어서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과거도 현재가 될 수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시간이 지난다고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는 모든 것이 멈춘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평가하시고 판단하십니다. 이웃사랑에 대해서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웃사랑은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상식 이상의 삶을 살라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상식은 절대 그렇지 않죠. 이웃을 대할 때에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이렇게까지 사랑하라고 그렇게까지 대해서는 오히려 나는 손해만 본다고 그렇게 가르치죠. 그러나 말씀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닮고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처럼 너희를 그렇게 대해 주신 것처럼 너희도 그런 사람이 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닮아갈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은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해 주셨던 그 은혜 의식이 없이는 살 수 없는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 은혜로 우리로 대해 주셨으니 우리도 그 은혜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이웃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나 이외의 모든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이 말씀을 더욱더 잘, 가까운 사람일수록 우리는 더 판단의 기준이 높을 수 있습니다. 정죄감을 더 가질 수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와 좀 거리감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까지 평가하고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죠.
가까울수록 더욱더 그렇습니다. 나 이외에 다른 사람은 다 이웃이라고 그랬어요. 가까이 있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자비롭게 대해 주신 것처럼 이것에 대한 묵상과 우리 깊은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대해 주셨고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는지를 알아야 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대할 수 있겠죠. 이것은 어디에서 시작이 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혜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무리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닮고 싶고 알고 싶어도 내가 받은 은혜가, 하나님께서 나를 대해주신 그 대해주신 은혜가 깨달아지고 고백되어질 때 그 은혜 의식으로 사람들을 대할 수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또한 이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줄 알고, 아니 나에게 주신 말씀인 줄 알고, 다른 사람, 내가 평가하고 판단해야 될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말씀인 줄 알고, 나 자신이 이 말씀들을 그대로 실천하며 이웃을, 원수를 사랑하라 하신 이 기본적인 내용에서부터 시작된 이웃 사랑에 대한 말씀 실천하시면서 은혜로 주님 앞에 붙들려 주님을 닮아가는 믿음의 사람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복잡한 말씀이 아니라 정말 확실하고 단순한 말씀입니다. 자비로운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비롭게 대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자비로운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내 가슴 속에 담고 이웃을 사랑하며 판단하고 평가하고 정죄하고 그 기준이 말씀이 되어 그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신 말씀대로 말씀을 철저하게 나에게 주신 말씀인 줄 알고 나를 판단하고 나의 모습을 정확하게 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은혜롭게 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으로 받은 그 자비로우신 마음으로 이웃을 자비롭게 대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오셔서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엎드려 기도하며 주님의 뜻 가운데 거룩하게 세워지게 될 때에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귀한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